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립니다. 힘찬 중고차의 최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옵션이 굉장히 많은 차량인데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 파격 세일가로 가져왔습니다. 자, 대한민국 대표 럭셔리 브랜드 제네시스의 G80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G80 차량, 승차감 좋은 전자제어 서스는 물론이고 고속도로 진출입과 차로 변경까지 도와주는 자율주행 보조 옵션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입고 후 휠 복원과 정비까지 마친 차량입니다. G80 가솔린 2.5 터보 4륜 등급이고 연식은 2020년 등록 21년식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는 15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으로 고속도로 위주로 주행한 차량이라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자, 용도 이력은 있고 성능 점검상 외판 교환과 미세누유 없는 깨끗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옵션으로는 전자제어 서스펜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popular 패키지, driving assistant 2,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빌트인 cam, 20인치 휠 등 들어간 차량이고 신차가 7천만원대 차량을 절반 가격에 누릴 수 있는 가성비 대형 세단입니다. 네, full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밑에 하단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자, 중앙부에 보시면은 자율주행 보조를 위한 레이더 판과 하단에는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휠은 20인치 휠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해당 차량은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들어가 있어서 승차감이 또 굉장히 좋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는 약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도 타이어 tread 약 50% 이상 남았습니다. 자, 실내 색상은 가장 인기 있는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라서 질감 좋고 촉감 좋은 나파 가죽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밑에 하단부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요추 받침대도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도어 트림 쪽 보시면은 자, 이렇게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상단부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두 개의 메모리 시트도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차선 유지 보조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하단부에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쪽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은 우측에 보시면은 자, 자율주행 보조 관련 버튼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스티어링 휠 뒤쪽에는 자, 두 개의 양쪽에 paddle shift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은 12.3인치의 full LCD 클러스터 들어간 차량이라서, 그리고 또 3D 클러스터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게 자, 거기다가 이렇게 깜빡이를 넣으면은 사각지대를 모니터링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은 각종 제반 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룸미러는 frameless 타입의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 상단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해당 차량은 블랙박스 대신 빌트인 캠이 들어간 차량이어서, 자, 내비게이션은 14인치가 넘는 굉장히 와이드한 제네시스 내비게이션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자, 화질 좋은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형 G80으로 바뀌면서 디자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지는 게, 자, 보시면은 신형 G80부터는 실제로 여기 대시보드 상단을 다 나파 가죽으로 감싸줬습니다. 자, 밑에 하단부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터치 방식이어서 처음에 좀 어색하실 수 있는데 사용하시다 보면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운전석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자, 열선 핸들, 자, 조수석에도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은, 자, 이쪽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오디오 볼륨 버튼은 이쪽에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DIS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기어 레버는 다이얼식 기어 레버가 채택이 되었고요. 자, 위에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오토 홀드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드라이브 모드와 around view, 그 다음에 전방 센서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해당 차량은 중고차에서는 귀한 키가 3개 있는 차량입니다. 또 해당 차량은 옵션이 많은 차량이다 보니까, 자, 이렇게 원격 주차 보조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뒷좌석에 와봤는데요. 자, 이렇게 수동식 사이드 커튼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우드 몰딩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하바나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은 또 거의 사용 안 하셨는지 사용함이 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 앉아봤는데요. 역시 legroom도 주먹이 2개 반에서 3개는 들어갈 정도로 아주 넉넉한 legroom 자랑하고 있고요. 국산차는 뒤에 타보면 또 굉장히 편안합니다. 자, 거기다 중앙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다기능 armrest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위에는 오디오 컨트롤러와 그다음에 양쪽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중앙 하단부에 보시면은 센터 콘솔 밑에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보시면은 역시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습니다. 정말 공간을 잘 뽑습니다. 네. 골프백이 3개는 들어갈 정도로 아주 넉넉한 적재 공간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 가져온 제네시스 G80 2.5 터보 4륜 등급 차량, 자, 유튜브 특가로 정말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가격은 3,490만원, 3,490만원입니다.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는 비대면 탁송거래, 할부거래, 대차거래 모두 가능합니다. 좋은 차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와 여행을 떠난다고 호텔방에.